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클래시 로얄 고인물이 되어가는 JeongNue입니다. 자, 오늘은 챔피언 클래시 일곱 번째 덱 분석 시간 능광 무빙 덱으로 영상 가져왔습니다. 바로 한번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이 덱은 이전에 이제 Enrique라고 하는 랭커가 쓰던 능광 무덤 빙결 덱을 조금 이제 수정한 버전이에요. 원래 해골 무덤이 들어간 자리를 고두막으로 바꾸고 그 아처를 넣었던 자리를 악동으로 바꿔서 쓰고 있는 덱입니다. 이 덱은 기본적으로 고두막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번 도전에서 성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거의 성능 일 순위 아니면 이 순위에 들어가는 덱이고 그 도전에 들어가는 거의 엔간한 모든 덱들 상대로 다 유리합니다. 이 덱은 기본적으로 저 고두막이랑 악동 그리고 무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상대방의 스펠을 유도하는 카드들인데요. 이런 짤짤이들을 좀 활용을 해가지고 상대방을 계속 괴롭히다가 무덤 빙결로 데미지를 넣는 그런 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악동 같은 경우는 상대가 화살이나 통나무가 없을 때 쓰면은 굉장히 이득을 볼 수 있고요. 이 화살이 없는 타이밍에 이제 악동으로 이득을 보던 고두막으로 이득을 보던 아니면 지금처럼 저렇게 무덤으로 이득을 보던 뭔가 이제 그 상대방의 스펠이 없는 틈을 노려가지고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돌격병을 찌르면 화살로 수비를 할 수 있는데 안 찌르면은 그냥 능광. 자, 요거는 뭐 빙결 써도 되고 화살 써도 되는데 화살로 한번 박쥐를 잡아 볼게요. 이 능광 무빙은 특히 이 빙결을 수비할 때 써주면 꽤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꼭 빙결을 공격에만 쓸 필요가 없어요. 이 능력자 광부랑 같이 해서 빙결을 수비에 쓰면은 진짜 이 수비 효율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 덱은 저 빙결을 수비적으로 쓸 때 이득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폴짝 프린스 뒤쪽으로, 앞쪽으로 다시 폴짝. 어우, 잘 뛰네. 야, 안 돼, 내 고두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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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따, 저 프린스 센 거 보소. 자, 아무튼 상대가 화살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또 악동이랑 무덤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상대방 덱은 매광돌인데요. 이 매광돌은 화살 one spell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의 이 무빙 상대로 굉장히 좀 상대가 어려울 겁니다. 상대가 상성이 안 좋아요. 자, 빙결로 박쥐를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저 타워를 깨겠죠. 자, 상대는 악동을 처리하려고 다리 쪽에 저 프린스를 두면서 도두까지 놨거든요. 이게 화살이 없기 때문에 악동을 저런 식으로 막을 수밖에 없는데 저는 이제 코스트 이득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뭐 상대가 메가나이트 찔러도 능력자 광부가 너무 든든하죠. 화살로 박쥐 잘라주고 능광 보세요. 이 든든한 거. 메가나이트 벌써 피가 똥피거든요.
요렇게 막아주시면은 이제 십오 초 남았는데 뭐 게임이 끝났죠. 이런 식으로 게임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스펠을 유도하면서 스펠이 없는 타이밍에 이제 악동이나 고두막이나 또는 무덤으로 이득을 보는 플레이, 그리고 빙결은 수비에 쓰는 것이 좋다. 여기까지. 자, 두 번째 게임 들어왔습니다. 자, 이 덱은 기본적으로 이득충을 좀, 이득충을 조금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고두막이랑 악동이 생각보다 무거워가지고 두 배가 됐을 때 조금 더 강력한 점이 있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상대방 내는 거 보고서 맞춰서 이렇게 좀 내도 됩니다. 자, 상대방은 스파키 덱입니다. 이 스파키 같은 경우는 빙결이랑 바통을 진짜 잘 써야 돼요. 빙결, 바통, 화살, 이게 이제 수비의 핵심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조금 기분 나쁘게 저 능력자 광부 먹혀주면서 좀 시작을 합니다. 능광 어비를 썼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그러지 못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빙결이랑 바통을 써가지고 스파키를 잡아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자, 저는 지금 빙결을 쓰고 바통을 썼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저 스파키가 안 죽을 거예요. 아, 이게 저, 그쵸? 피가 좀 남죠? 여러분들은 바통을 먼저 쓴 다음에 빙결을 쓰세요. 그러면은 좀 더 수비가 잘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차하면 스파키가 안 잡힐 것 같으면은 화살까지 쓰셔가지고 깔끔하게 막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도전 같은 경우는 저 상대 스파키 덱이 엄마 마녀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차하면 무덤으로 수비를 하셔도 괜찮아요. 어쨌거나 저 상대방의 스파키를 바통이랑 빙결로 딱 이렇게 수비를 한다는 느낌. 자, 지금 무덤 공격을 들어갔는데, 아, 뭐 그렇게 효과적인 공격은 아니긴 했어요. 데미지 한 오백 정도 들어갔고, 요거 악동으로 막아준 다음에, 이러면 이제 상대방이 스파키로 악동을 먹으면서 수비를 하려고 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는 선택이 두 가지인 게, 도박수로 상대방 스파키를 얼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악동을 주고 아까처럼 천천히 고두막 깔고 이제 바통이랑 빙결 써서 막을 수도 있는데, 전 한번 얼려볼게요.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거 살짝 도박 플레이입니다. 이거 상대방이 저 수도자 조금 빨리 냈으면은 이거 제가 손해 볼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이- 지금은 도박수가 잘 먹혀가지고 상대방 공격 한 턴 또 날아갔죠. 스파키 뽑으려면 또 쓸데없는 거 한 네 번 또 뽑아야 되거든. 자, 이렇게 능광으로 고두막을 좀 살려주고요. 상대방 입장에서 고두막 진짜 빡칩니다. 이 이번 도전에서 고두막을 견제할 카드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 지진 말고는 이 고두막을 제대로 견제할 수 있는 카드가 거의 없어서, 자, 이거 무덤 들어갈게요. 자, 요거 막기 힘들거든요. 상대 감전이랑 분노 있지만 저도 빙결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빙결 해주면은, 자, 상대 감전 나왔죠 지금. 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헤이. 아, 셀프 킹타 실화냐? 아, 잠깐만. 아, 이 신나가지고 이거 화살 잘못 썼다가 이거 망하게 생겼는데, 잠깐만.
여러분들은 어, 이렇게 안 하시겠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안 하실 겁니다. 아, 저는 지금 살짝 신나가지고 망삘인데 이거, 아, 저 무덤 가야 되는데 원래. 아, 킹타가 열려가지고 무덤을 갈 수가 없네. 야, 그래도 가자 이거. 얼리자 얼리자. 바로 얼려버려 그냥 킹타까지. 자, 스파키랑 이렇게 같이 얼려버리고요. 데미지. 자, 상대 분노로 수비하지만 틱 데미지 조금씩 들어갑니다. 그래도 화살로 스파키 잡아주고요. 자, 요러면은 상대 공격턴 또 한 번 또 날아갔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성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제가 굉장히 유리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상대 고두막이 까다롭기 때문에 계속 고두막 이렇게 좀 깔아주고요. 능력자 광부랑 이제 악동이랑 빙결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상대 또 디스파키 했는데 어 그럼 또 무덤 갑니다. 가고 이제 또 저거 얼릴 거예요. 그냥 스파키랑 얼려 그냥 이렇게. 자, 이러면 또 데미지 들어가거든요. 분노로 뭐 수비하지만 이제 뭐 저 정도 이백팔 데미지는 뭐 그냥 뭐 화살 두 번 쓰면 끝나거든요. 자, 상대 창고블린 엄청 빡치죠. 자, 화살 한번 써주고 구십칠, 화살 한 번 더 쓰면 끝나죠. 자, 무덤 써가지고 시간 끌기. 이거 시간 너무 잘 끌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뚫을 수가 없습니다. 스파키 그냥 바보된 상태로 가만히 있고요. 이거 뭐 여차하면 수비에 빙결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찍 해주시고 화살 써주시면 마무리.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마지막 게임 들어왔습니다. 산티스. 어우, 야, 손패가 실화냐? 스펠 네 개 실화냐? 이렇게 되면은 손패를 좀 하나 풀어주는 게 좋은데, 아, 야, 이거 뭐 해야 되지? 이거 바통으로 일단 손패를 좀 풀게요. 이거, 이게 스펠 카드가 네 개가 있으면은 상대방이 카드 냈을 때 이제 제대로 대응을 못할 가능성이 커서, 원래는 이득충이 좋은데 일단은 손패를 좀 풀어줬고요. 상대 수도자입니다. 수도자 덱이 이제 이 도전에서 두 개가 있어요. 스파키가 있고요. 엘골이 있거든요. 자, 일단은 수도자 잡아주고, 악동, 아, 이거 근데 악동 저거, 그 악동 소년을 오른쪽으로 보내서 양각을 보려고 했는데, 일단 상대 화살이 빠졌기 때문에, 자, 엘바 나왔습니다. 이거는 엘골이죠. 자, 이렇게 어빌로 엘바를 좀 때려주고, 상대는 분노로 수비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이게 원래 제가 원했던 거는 그 악동 소년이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그 양각을 좀 이렇게 보려고 했는데, 악동 소년이 왼쪽으로 가면서 살짝 좀, 예, 원치 않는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아무튼 뭐 데미지 한 오백 정도 들어갔는데, 이 엘골 상대도 빙결을 수비에 써주시는 게 아주 좋아요. 특히 이 엘릭서 골렘 덱 같은 경우는 일렉트로 드래곤이 엄청 까다롭기 때문에 그 일렉트로 드래곤을 이제 메가미니언을 가지고 다리 쪽에 메가미니언을 써서 이제 일렉트로 드래곤을 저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빙결 써주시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좀 수비를 좀 더 깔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자, 주고받았죠? 이게 수-, 여차하면은 수비의 빙결 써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특히나 이 능광무빙 같은 경우는 수비에 이제 빙결 써주시는 것이 굉장히 유효합니다. 자, 이번에는 진짜로 양각을 좀 한번 가볼게요. 자, 왼쪽 오른쪽 이렇게 양각 공격을 한번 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능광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겨주시면은 상대가 당황하겠죠? 어, 좋아요. 전혀 당황하지 않았고, 엘바로 너무 깔끔하게 막아버렸고, 어, 엘, 엘바로 그냥, 예, 깔끔하게 막혔는데요. 자, 요렇게 되면은 무덤. 지금 왼쪽에 각이 아주 세게 잡혔죠. 이거 빙결 써주시면은 데미지 아주 많이 들어갈 것 같지 않나요? 상대는 지금 분노로 수비를 하려고 하지만 뒤쪽에서 창곱들이 아주 많이 때리거든요. 이게 화살이 스펠 하나여가지고 저걸 다 처리를 할 수가 없거든요. 자, 창곱이 때리는 거 너무 좋죠. 백이십칠이면은 이제 뭐 그냥 화살 쓰고 빙결 쓰면 끝나거든요. 자, 고두막, 어, 한 칸 좀 잘못 쓰긴 했네요. 자, 고두막 써주고 악동 써주고, 상대는 화살이 없으니까 또 이 악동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스펠이 없는 타이밍을 노려가지고 악동이나 고두막으로 이득을 봐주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자, 오른쪽 이렇게 능광 이렇게 좀 써주시고, 왼쪽에는 이제 무덤이랑 바통 넣어가지고 양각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능광을 왼쪽으로 빼주시면은 해골들이 때리겠죠? 한 대 톡? 두 대 톡? 자, 요런 식으로 게임 잡아주시면 됩니다. 능광무빙 이번 도전의 상위권 포식자 덱입니다. 이 덱으로 꿀바시길 바라면서 정박.